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성전을 정화하신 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 고난주간의 첫째 날 일요일에 있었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장면에 이어지는 본문은 성 고난주간의 둘째 날인 월요일에 있었던 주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은 승리의 예루살렘 입성이 있었던 다음 날인 월요일에 성전을 방문하셨다가 그곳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보시고 즉시 그들을 쫓아내심으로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하신 것입니다. 한편 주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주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에 두 번 있었습니다. 본문 외에 또 다른 하나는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에 기록된 것으로, 이는 주님의 공생애 사역 초기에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처럼 이미 주님의 사역 초기에 성전 정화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성전이 장사꾼들로 들끓고 있었다는 사실은 당시 유대 종교가 얼마나 세속화되어 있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실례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교회 안에 상업주의와 물질주의가 침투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 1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당시 유대 종교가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했는지 극명하게 잘 드러내 줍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 처소로 그야말로 거룩하기 그지없는 곳입니다. 그러한 거룩한 성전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시장 바닥과 같이 만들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제물로 사용될 짐승을 매매하고 돈을 바꾸어 주는 행위는 헌제자와 성전세를 바치는 자들의 편의를 도모한다는 취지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즉 짐승의 매매는 짐승을 직접 가지고 올 수 없는 먼 거리의 사람들의 편의를 도모한다는 취지였고, 또한 환전은 당시 황제의 형상이 새겨져 성전세로 바칠 수 없었던 로마 화폐를 유대 화폐로 교환해 준다는 취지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짐승의 매매 환전 행위는 사실 성전 내의 상인들과 담합하여 각종 이권을 챙기려는 타락한 제사장들이 도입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유대 종교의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성전까지 이렇게 부패하고 더럽혀졌으니 당시 유대 종교의 타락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 처소라고 할 수 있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과연 오늘 이 땅의 교회들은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오늘 이 땅의 교회에 오신다면 과연 칭찬을 들을 만합니까? 안타깝지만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하여 자신 있게 그렇다고 대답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오늘 오신다면 손에 채찍을 들고 교회를 정화하겠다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교회가 상업주의와 물질주의로 오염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는 부단히 교회의 개혁을 추진함으로써 교회로부터 상업주의와 물질주의적 요소를 철저히 배격해야 하겠습니다. 정녕 우리는 교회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고 언제나 거룩하게 보존함으로써 주님의 책망이 아닌 칭찬을 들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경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몸은 성령께서 거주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몸을 함부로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죄와 불의로 더럽혀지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을 죄와 불의로부터 지켜 거룩히 보존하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더불어 교제를 나눔으로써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크신 은혜와 복을 풍성히 받아 누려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13절에 보면 주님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이사야서 56장 7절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는 만민의라는 말이 빠져 있으나 병행 구절인 마가복음 11장 17절에는 이 말이 들어 있습니다. 주의 집으로 일컬어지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그렇습니다. 성전의 주요 용도의 하나는 기도 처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전인 교회에서 기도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 한나가 아들을 잉태할 힘을 주시도록 하나님께 간구한 곳이 어디입니까? 그녀가 자신이 잉태치 못함으로 인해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한 것은 다름 아닌 실로의 회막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성전이 아직 건축되기 이전이어서 회막에 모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이 회막이 실로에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녀가 회막에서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으며 위대한 인물 사무엘의 어머니가 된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보다 기도하기에 더 적합한 장소는 없습니다. 교회는 집에서 가까우니 자주 가서 기도할 수 있고 어려운 문제들은 목회자와 상담할 수 있으니 기도하기에 참으로 적절한 곳입니다. 사무엘이 어릴 때에 자기를 부르시는 여호와의 음성을 어디서 들었습니까?
여호와의 전 앞, 곧 성전에서 그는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계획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거든 지체하지 말고 교회로 나와 기도하십시오. 교회는 자기 백성의 기도를 듣기 위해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넷째로 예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의 해답이십니다. 14절을 보면 소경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 고침을 받은 사실이 나옵니다. 소경이나 불구자, 즉 저는 자는 당시 사회에서 외면당하던 소외 계층이었는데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들의 인생에서 행복을 가로막는 최대 장애물이 제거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우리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들의 해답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내가 곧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 속에는 내가 곧 너희가 만나는 모든 문제들의 해답이라는 의미도 함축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 절망하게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해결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기에 절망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든지 예수님에게로 가지고 오면 해답을 찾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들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어떤 문제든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해답을 얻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교회에 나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가 주님께로 나아가는 있어서 장애물이 되어서도 더 이상 핑계가 되어서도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일수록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확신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광장교회 성도 여러분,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 처소로 어떠한 경우에도 더럽혀져서는 안 됩니다. 성전은 늘 거룩하게 유지되고 보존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전인 우리 성도들과 그리스도의 몸된 광장교회가 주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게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구별되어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더 가까이 나가 주님의 은총을 덧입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고난주간 두 번째 날로 성전을 정화하신 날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로 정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이 온전히 복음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북녘 땅에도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그곳에도 교회들이 수없이 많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복음으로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고 세계를 이끌어가는 대한민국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